안녕, 남자 내비야. 여자가 너를 본능적으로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 두 번째를 말해줄게. 일 번은 지난 영상에서 다뤘어. 아, 뭘 먼저 보는 순서는 상관없으니 이 영상 끝에 일 번 영상 링크를 걸어둘게. 안 보면 무조건 후회하는 기술이니 꼭 시청하자. 이 번, 경쟁심을 자극해라. 아주 신기한 연구 결과가 있어. 텍사스 기독교 대학에서 진행한 실험인데 두 개의 여자 그룹을 두고 A 그룹한테는 혼자 있는 남자 사진을 보여줬어. 근데 B 그룹한테는 완벽히 동일한 남자인데 다만 옆에 여자가 있는 사진을 보여줬어. 그 후에 그 남자의 이성적 매력에 대해서 평가를 하라고 했는데 B 그룹의 여자들이 A 그룹의 여자보다 그 남자한테 훨씬 더 이성적으로 끌리는 반응을 보였어. 심지어 더 똑똑하고 믿음직스럽고 재밌고 경제력이 있을 것이라는 평가까지 하게 되었다는 미친 결과가 있었어. 아니, 애초에 완벽하게 동일한 남자인데 주변에 여자가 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아예 다른 평가를 하게 된다는 거야. 모르면 진짜 바보가 되는 여자의 핵심 메커니즘이야. 공감이 우린 안 될 수도 있어. 우린 남자니까. 완벽히 똑같은 여자라면 솔직히 우리는 주변에 남자가 많은 것보다 적거나 없는 게 훨씬 더 이성적으로 매력이 있잖아. 뭔가 미디어에서 말하는 거랑은 다르지. 드라마 같은 데에선 여자들이 주변에 여자가 하나도 없는 그런 남자가 좋다고 그렇게 강조하잖아. 진짜 싹 다 개소리야. 듣고 걸러야 해. 환상 말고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고. 자, 그럼 애초에 여자들은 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냐? 지난 영상에서 말했듯이 여자의 진화 심리학적 본능을 딱 한 줄로 요약하자면 내가 만날 수 있는 최고의 남자와 만나자, 이거야. 이 프로그래밍이 뇌에 빡세게 각인되어 있다고. 살아가면서 다양한 남자들을 만나면서 그 남자가 자기가 만날 수 있는 최고의 가치의 남자인지 확인하고 판단하고 고민하면서 결국 한 명을 고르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거야. 아니, 생각해보면 여자들은 사실 되게 빠듯한 일정 속에 있어. 자신의 미모는 언젠간 없어질 것인데 그 사이에 자신의 선택지들을 확실하게 파악하고 그 중에서 최고를 빨리 잡아야 하는 과정이잖아. 아니, 괜찮은 남자인 줄 알고 시간과 감정을 투자했는데 알고 보니 그냥 찌질한 심프였다면 얼마나 짜증나고 억울하겠어. 자, 이러한 제한된 시간 속에서 많은 여자들이 오히려 간접적으로 남자를 확인하는 전략을 선택하게 된 거야. 옆에 여자가 있는 남자를 보면 다른 여자들의 심사 기준을 모두 통과한 높은 가치의 남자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든다는 거야. 자기가 찾고 있던 높은 가치의 남자일 가능성이 확 올라가는 거지. 이걸 사회 증명이라는 심리학 용어로도 설명할 수 있어. 주변 여자들의 의견을 보고 자신의 의견에 확신을 갖는 현상이지. 어떤 재미있는 일화를 읽은 적이 있는데 시사하는 바가 너무 중요해. 어떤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었대. 근데 아무리 잘해주고 아무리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도 그 여자는 하나도 자신한테 관심이 생기지 않더래. 그래서 자기 여사친한테 고민 상담을 했더니 그 여사친이 자기가 좋아하는 그 여자가 보는 앞에서 자기한테 뜬금없이 호감 표현을 오지게 하더라는 거야. 그걸 보자마자 갑자기 그 여자가 자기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대. 자기한테 호감이 갑자기 생겼고 결국 사귈 수 있었대. 여자들이 실제로 말로는 주변에 여자가 없는 남자가 무조건 더 좋다고 말할 거야. 하지만 우린 절대로 여자들의 말에 집중하면 안 돼. 그 여자들의 실제 행동을 살펴보라고. 난 주변 여자에게 인기가 많은 남자한테 정이 떨어지는 여자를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어. 그냥 빈익빈 부익부의 구조인 거야. 자기가 얼마나 주변에 여자가 없는지, 얼마나 지조와 절개를 잘 지키는 착한 남자인지 강조하는 애들은 앞으로 여자의 본능적인 끌림을 절대로 자극할 수 없다는 거야. 다시 말해, 주변 여자들이 그 남자한테 관심을 갖는 것만큼 흥분과 호감을 유발하는 상황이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라는 소리야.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우리 인생에 실천하냐? 주변의 여자 관계를 굳이 거절하지 마.
꼭 기억해. 빈익빈 부익부의 구조야. 시간을 조금이라도 투자해서 여자 지인들을 만들어 놓으라는 거야. 굳이 사귈 마음이 아니더라도 그냥 가까이 두어야 해. 귀찮다고 시간이 아깝다고 절대 아니야. 앞으로 너가 좋아하는 여자가 너한테 본능적으로 끌릴 수 있도록 만드는 투자라고 생각해야 한다고. 요즘 사회가 말해주는 여사친이라는 제도를 적극 활용하면 돼. 여기저기 막 찔러보는 호구가 되라는 소린 절대로 아니야. 여자 입장에서 너가 다른 여자애들한테 구질구질하게 구애하는 모습만큼 정 떨어지는 행동이 없을 거야. 단순히 주변에 이성이 어느 정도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주변에 애초에 이성 자체가 없다고? 이건 너의 노력 문제야. 교회든 뭐 동아리든 모임이든 적극적으로 나가보자. 당연히 집에만 있는데 주변에 여자가 없겠지. 너의 식욕과 수면욕을 채우기 위해선 하루에 몇 시간씩 투자하면서 너의 성욕을 위해선 왜 시간을 하나도 투자하지 않는 거야. 여자를 다루는 기술에 대해서도 학습을 꼭 하고 그런 모임에 나가자. 여자를 다루는 기술에 대한 정보는 어디서 찾을지 모르겠다고? 내 채널 영상들을 쭉 정주행하면서 여자들의 기본 설계를 이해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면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거야. 내가 하는 말에 공감을 한다면 내가 쓴 전자책도 추천할게. 그리고 최소한의 운동이랑 피부 관리, 헤어스타일 관리 정도는 양심적으로 해주자. 이 정도는 솔직히 말하지 않아도 알잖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안녕.